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이렇게 비트박스하고 노래하고 작곡하고 그리고 이제 앞으로 춤도 출 거고 연기도 할 거인 빅맨이고요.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저는 댄서, 코미디도 잘하는 댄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여러분 유튜브에 본식이라고 치시면 와, 장난 아닌 영상 나옵니다. 얼마 전에 세계대회도 나갔다 오셨다고.
네, 아, 얼마 전에 미국에서 열리는 그 세계대회를 나갔다가
네. 네. 잘못 왔어. 뛰어야 돼, 뛰어야 돼. 이거 큰일 났어. 돌아왔습니다. 빅맨 and 본식.
본식
여러분, 저희 서울부터 진주까지 다이렉트로 쭉 KTX 타고
KTX.
Yes, KTX. 저희 KTX KTX 타고 진주까지 가보겠습니다. 승객분들이 많이 계셔서 저희 도착해서 다시 키도록 할게요.
우리 열차는 잠시 후 마지막 역인 진주역에 도착합니다.
빅맨 왔어. 여긴 어디? 진주's 뱀 with 본식.
와우.
와, 여기 진짜 이쁘다. 약간 그거 같다. 한국의 멋을 살린 그런. 진주 처음 오시죠?
난 처음 와봤지.
저도 무경험자입니다. 저희들이 충청도 사람이어가지고 충청도가 공기가 제일 맑다 생각했거든요. 근데 아니지 뭐야? 네, 이제 그럼 다음 장소 이동해 보겠습니다.
가자, 가자.
진주 사랑해요. 진주 아름다워. 네, 여러분 저희 청년몰?
청년몰이라는 그런, 예, 젊은 분들이
청년몰이라는, 네, 밥 먹으러. 소고기 못 먹는데 일단 포장만 할게요. 그러면 집 가서 엄마 아빠 주게.
상당히 예쁜 것들이 많네.
그죠?
신발들.
와, 근데 여기 분위기가 너무, 와, 진짜 신기하다. 여행 온 것 같아요, 대만에. 여러분 여기 보세요. 보시면은 되게 살짝 중국 여행 온 것 같아요.
아, 뻥튀기 봐.
어이구. 여기다 해 먹을까요?
아, 무조건이지.
광어?
광어, 우럭.
우럭. 아, 우럭 좋죠.
하지만 난 광어가 더 좋지.
여러분 저희 청년몰 들어갑니다. 비단길 청년몰이라고 저기 적혀있는데 점심 먹으러 가는 거 맞죠?
와, 나 이런 데 처음 와봐. 신기하다.
그죠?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와우. 여러분 스시. 여러분 진짜 진주를 오시면 비단길 청년몰 꼭 와보셔야 돼요. 여기 안 오면 진주 와봤다, 아, 진주 와봤다고 할 수가 없다. 뱀.
뺨.
막 부추전 이런 거 먹을까요? 여기 괜찮다. 여기 괜찮다. 여러분 여기가 한식집인 것 같아요. 메뉴는 녹두전, 메밀전병 뭐 이런 거 있네요. 비빔면 추가. 삼겹살 정식에 비빔면 추가 주세요.
와우.
와, 이거 좋아. 끝났다 진짜. 사장님.
안 계세요 지금.
아,
유등 축제 준비하러 갔을 거예요 아마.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다른 맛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식 어떠세요?
아, 중식 나쁘지 않지.
그러면은 초밥 아니면 짜장면.
영롱한 자태를 보십시오. 좀 보십시오, 영롱한 자태.
초밥이 되게 생선도 신선하고.
맞아, 되게
저희 비가 조금 내리네요. 비가 오는 날에 진주에서 데이트해. 대곡상이라는 카페에 왔습니다.
여기가 원래 방앗간이었는데.
그렇다, 뭔가 감성이.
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터키 커피?
모래 위에서 끓이는 터키식 커피라고 돼 있는데.
네, 모래 열로 끓이는 터키식 샌드 커피가 오리지널은 커피 가루랑 물이랑 같이 끓여서 잔
네네. 네네. 네네.
네네.
안에도 커피 가루가 들어있고요.
네.
네네.
브루잉은 이제 커피 가루를 한번 걸러서
아,
그럼 전 브루잉 아이스.
끓이고 있어요. 보세요.
네, 저는 only hot으로 단지 뜨거운 걸로.
<laughs>
아, 죄송합니다.
우와, 여기 분위기 보세요, 여러분.
와, 이거 되게 아늑하다, 공간이.
그죠?
약간 아메리카노 먹으면은 입안에 약간 남는 느낌이 있잖아.
네. 네. 네.
그게 없다.
뒷맛이 깔끔하다.
그치? 먹어봐. 진짜 달라.
아, 뜨거운 건 향이 또 다르다.
그치?
네.
이것도 다르네.
네.
여기가 바로 유등체험인가? 유등체험관.
저희 오늘 체험 해볼 수 있나요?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아니,
저는 이 태극 다 된 걸로 하겠습니다.
할래요.
네, 태극, 전 태극.
여기는요.
저는 약간 저랑 닮은 하회탈.
하이타.
빅맨 speak, 본식 speak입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하회탈과 태극.
골고루 돼.
모선이
이게 모서리하고 안 비트
네네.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묻힌 다음에.
나는 많이 못해.
아, 그래요?
그죠?
구독. 자. 하필 비가 오네요 오늘. 오늘 같은 좋은 날.
축제장 보인다.
지금 여기 조금만 올라와도 이렇게 경치가 다 보이는데 저 촉석루인가 저게?
네. 네, 맞습니다. 근데 뭔가 저기 빠지고 싶지 않나요?
전혀요.
여러분, 저희 지금 어디 가죠?
지금 진주성 이렇게 돌아보면서 네, 제 촉석루
진주성 촉석루 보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역사 설명 다 듣고 이제 유등축제를
즐기러
지금 익사이팅하게.
enjoy하고.
예, 맞습니다. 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면 난 당신을 생각해요. 어? 여기 뭐죠?
뭐지?
한번 가볼까요?
어디야 저기가?
몰라, 무슨 라디오 부스 같은 게 있어요.
달라고 사연이 있을 건데, 네. 혹시 스튜디오로 잠시 와줄 수 있을지. 네, 굉장히 잘생기신 분들이네요. 예, 받고 있습니다. 또 현장에 계신 분들 노래 원하는 거 있으면 저한테 말씀해 주세요. 예, 훈남 청년 두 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카메라를 들고 왔다 갔다 하시더라고요.
아, 네.
혹시 개인적으로 뭐 유튜브 활동을 하시는 분이신지. 네.
그냥 잠깐 형이랑 시간 내서 브이로그 촬영하러 왔습니다.
아, 그래요?
Like the legend of the you come to the.
팔목이 좀 돌아간 거 아닙니까?
네, 한 바퀴요. 저는 엄청난 칼로리를 소비하신 거 아시죠?
아, 저희 그냥 진짜
우와, 여기 보세요.
다리가 있잖아.
와, 예쁘다.
뭔가 찐한
감성 좋다 여기. 여러분 여기 한번 놀러 오세요 꼭. 진짜 감성이 좋아요. 와우, 백악기 월드가 있지 뭐라.
백악기 월드 in 진주. 자, 일단은 저희가 온 곳은 백악기 월드 in 진주. 여기서 그 화석이 제일 많이 발견됐다고 하네요.
네, 맞습니다.
공룡의 화석이. 그래서 백악기 in 진주. 보시면 이렇게 공룡들이 아주 많죠. 괜찮으세요?
죄송합니다.
우와.
대박.
잠깐만. 총알했습니다. 총.
이렇게 하는 거 맞죠? 이렇게.
뽑았어요, 여러분. 우와.
이거 봐, 이거. 우와.
와, 진짜 맛있겠다, 근데.
괴물이다, 괴물.
어? 하하.
아니, 망가질 거면 약간 제대로 망가져야 되는데 약간 애매하게 망가지지 않나. 아우 씨, 어우 진짜 이거 진짜 사람 죽이겠는데.
꼭!
좋아요.
부탁드리고. 허허허허. 어디 왕한테?
끝없이 이어지는 듯한 느낌?
자, 이거 인스타에 여러분 하나 간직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 water lighting 쇼를 또, 오!
아, 형 구명조끼 핏 좋은데요?
그치. 너 땡겨줄까?
네, 저 핏 좋게 해주세요. 아, 이거 형 숨찬데요? 형 핏 좋아졌죠? 아, 해군이나 갈까요 그냥? 잘 왔다, 그죠?
아,
진주짱. 와, 힐링 대박이다.
더 할 거야. 근데 좀 힐링이 된다 확실히. 약간 좀 쉬엄쉬엄 앉아가면서 약간. 우리가 여태까지 이렇게 배를 타면서 여기 축제 현장을 약간 쭉 이렇게 돌아봤는데, 와, 이 배 하나로 이 축제의 모든 걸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전 진짜 뭔가 막 이게 하이라이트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도 약간 하이라이트가 약간 계속 되는 느낌? 볼 게 계속 생기네.
저희 이제 근데 이제 들어가야 하지 않을까요?
어떻게 이제 끝을 낼까요? 어우, 재밌었다.
아유.
와, 힐링이었어 완전 진짜. 아쉽지만 이제 다 끝났다. 내일은 또
내일 일정은 점심 12시쯤 일어나서 삼겹살 먹고 집에 가기입니다.
아주 좋아 그거.
삼겹살 먹는 건 뻥이고요. 내일 한 뭐 아침 9시쯤 다시 기상해가지고 형이랑 뭐 아침 먹고 무얼 먹을 거냐고요? 그건 내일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안녕. 갈게요. 내일 봐요. 뿅.
그 드라마 주인공 너무 많이.
저 진짜 좋아하거든. 맞다. 페레로로쉐.